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모든 것 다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쁘고 즐거운 날에 복되심을 믿고 말씀 앞에 다 나왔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리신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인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님 함께 하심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하셔서 각 사람 심령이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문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 십오 장은 어, 큰 제목으로 나눈다면 구원받은 이방인들을 향한 메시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장에는 어떤 내용이 수록되어 있는지 우리가 먼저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장부터 거론된 성도의 생활은 십오 장까지 계속 언급되는 어, 주제가 됩니다. 이제 십오 장은 양심의 문제로 인해 서로 불화하지 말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돕고 덕을 세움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일 절에서 칠 절에 이르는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 바울은 그 자신이 하나님의 예정하신 섭리에 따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한 일을 회고한 후에 앞으로 복음 사역을 위하여 로마 교회를 방문하리라는 계획과 아울러 이를 위해 로마 교회 성도들이 힘써 기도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고요. 우리는 이상과 같은 내용을 지닌 본장을 통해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죠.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했죠. 이 해산하는 수고를 아끼지 않는 바울의 뜨거운 선교의 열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된 내용의 말씀인데, 내가 달려갈 길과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그 각오가 대단하죠. 바울은 교회의 화평을 위하여 믿음이 강한 자에게 어떻게 권면하고 있는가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일 절인데요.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가 교회의 화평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이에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아멘. 그들이 단지 그들 자신만의 입장을 고수하려고 한다면 믿음이 강한 자와 연약한 자 사이의 간격은 좀처럼 좁혀지지 않으며 약한 자는 강한 자를 계속 비판하게 되고 그들을 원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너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아멘. 아, 그러나 강한 자가 사랑으로 자신의 손을 먼저 약한 자에게 내민다면 이것이 둘 사이를 잇는 교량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먼저 행동으로 나설 책임이 믿음이 강한 자에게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은 본절에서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마땅히라는 말은 헬라어로 어, ὀφείλομεν, ὀφείλομεν, 어, 헬라어인데 뭐 헬라어까지는 아니라도 이러한 사항이 의무적으로 수행되어야 함을 나타내며 담당하고는 짐 따위를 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담당하고. 따라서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을 가진 성도는 이기적이 아니면 다른, 사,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게 되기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보다 영적으로 어린 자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자가 곧 믿음이 강한 자이며 교회의 화평을 가져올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믿음이 강한 성도가 연약한 다른 형제를 도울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성도는 연약한 형제의 짐을 함께 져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일을 마지 못해 한다거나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신이 연약한 형제보다도 우월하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또한 자기 스스로를 기쁘게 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도우려 한다면 그것도 그런, 그릇된 그런 행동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강한 형제가 연약한 형제 앞에서 공공연히 자기의 자유를 만끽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행동을 자기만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한 자기를 과시하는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을 슬프게 하고 몹시 화나게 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강한 성도가 연약한 형제의 짐을 담당할 때는 사랑 안에서 행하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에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멘. 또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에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형제와 같이 매는 띠라는 거예요. 사랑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열쇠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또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더욱이 믿음이 강한 성도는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를 위하여 희생하듯이 연약한 형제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사랑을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라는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남의 기분을 맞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계시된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나 타인의 비율을 맞추는 일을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 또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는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아멘. 자, 여기 보면 진실된 마음으로 서로 어, 위해 주라는 내용들이죠. 또한 이 말씀은 연약하게 남이 원하는 바를 맹목적으로 쫓는 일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타인의 영적인 각성에 유익이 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자기를 적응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성도에 대한 이러한 요구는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 모양으로 나타낸 바울 자신의 원칙을 생각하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에 이르는 말씀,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이상에서 오늘날의 성도들은 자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기가 접촉하는 모든 이웃에게도 그리스도의 종된 모습을 나타내야 한다는 사실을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성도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성도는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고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 살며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헌신하기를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몸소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을 보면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비록 많은 사람들의 반대를 불러일으켜 자신에게 죽음이 초래되리라는 사실을 아시, 알고 계셨음에도, 이 내용은 알고 계셨다는 내용은 어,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을 보면 주의 집을 위하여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에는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멘. 주께서는 인간의 구원을 위한 자신의 사역을 결코 중단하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목숨을 걸은 거죠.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겠다는 뜨거운 뜻을 품고 그것을 실행하다 보면 사람들의 비난과 박해가 앞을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의 종들이 자기 형제와 동포에게 그들의 죄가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하고 있다고 경고할 때마다 심한 비난과 모욕과 핍박을 받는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어, 열왕기상 십구 장 이 절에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자, 협박입니다. 아멘. 열왕기상 이십이 장 팔 절 이스라엘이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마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아멘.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아멘. 역대하 십육 장 십 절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라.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아멘. 참 이런 일들을 당하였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예레미야 십오 장 십오 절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이 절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아멘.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 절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아멘. 다니엘서 삼 장 이십 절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지라 하니라. 아멘. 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 왕이, 왕이 명령하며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구원받았지요? 그러나 성도들은 비록 남의 오해와 중상을 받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헌신한다 하더라도 갈보리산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고귀한 희생에 비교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말씀 두 구절 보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핍박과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견디고 우리가 힘을 얻고 승리하고 세상을 이겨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우리가 헌신하는지 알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헌신하신 모습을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우고 하여서 우리도 그와 같은 길을 걸을 수 있게 하시고, 우리도 예수님의 그 흔적을 따라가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받지 못한 흔적이 있다면 우리도 그 흔적을 몸에 지닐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거룩하게 하사 우리로 이 사, 세상 사람들과 분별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분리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만 기쁨을 드리고 세상에 기쁨을 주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께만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 드린 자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삶 모든 곳에, 또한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선교들 위에와 에바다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혓바닥도 잘 안 돌아오네.